안녕하세요 여러분, 정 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인데요. 어제가 권리락이었죠. 자, 그래서 어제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저 역시나 재매수 들어가면서 현재 34% 수익 중입니다. 옆에 제 계좌 보이시죠? 자, 그렇다면 저 역시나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의 한 주주로서 정확한 타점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가 정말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 이유는요, 몇 가지 패턴만 아시면 리스크 없이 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테마가 바로 이런 무상증자 테마이기 때문인데요. 며칠 전에 피코그램도 무상증자 발표를 해주었죠. 네, 무상증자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올 때, 자, 우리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수차례 추천을 드렸고 저 역시나 139% 수익 실현했었던 종목인데요. 저 같은 경우 피코그램 IR 담당자분들께 드릴 정보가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 공시가 나오기 전에 심상치 않아서 우리 여러분들께 미리 이렇게 매수 추천 먼저 드렸습니다. 날짜 보시면 10월 26일입니다. 네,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정확하게 11월 9일에 우리 여러분들께 매도하세요 라고 사인 드리면서 재매수 사인까지 11월 18일 드리면서 점상에 점상 점상 가면서 시초가 이탈이 나오는 음봉이 나오자마자 자, 매도하세요 라고 사인 드리면서 저 역시나 139% 수익 실현했었죠. 자, 이렇게 제가 무상증자 테마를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바로 간단한 패턴과 특징만 아시면 단기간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피코그램뿐만 아니라 6월달부터 9월달까지 정말 무상증자가 많았어요. 네, 폴라리스 우노, G2파워, 조강 ILI, 공구우먼 같은 경우에는 무려 440% 수익 실현이 있었죠. 자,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확실하게 무상증자 매매 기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은요, 결과적으로 회사에 들어오는 자금은 없지만 무상증자라는 이슈로 굉장히 큰 호재거리가 됩니다. 그래서 주주님들께 주식을 증여함으로써 유통 주식수가 늘어나고 또 유통 주식수가 늘어나면 거래량이 늘어납니다. 그렇게 된다면 가장 큰 장점으로는 이 주포 세력들이 들어온다라는 점이죠. 네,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무상증자를 발표하게 되면 주포 세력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무상증자를 발표한 종목들의 중요 패턴, 특징들 알아보겠습니다. 설명드리기 위해서 무상증자 이슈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었던 자, 공구우먼 차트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공구우먼 무상증자 공시가 뜨자마자 1차 상승이 나와줍니다. 자, 그러다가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하락이 나오죠. 그리고 난 다음에 21선이 지지가 되면서 권리락 기점으로 2차 상승이 쭉 하고 나와줍니다. 네, 그러다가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다시 한번 쫙 빠지죠. 자, 여러분 이겁니다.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준다면 자, 세력들이 나갔구나라고 생각하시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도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1차 상승 이후에도 시초가 이탈이 나오니까 빠지죠. 2차 상승 이후에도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쫙 빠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준다면 매도하는 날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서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시초가 이탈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하고 자, 우리 여러분들께 미리 전량 매도하세요 라고 사인 드렸고요. 저 역시나 440% 자, 수익 실현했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이렇게 무상증자를 발표한 종목들은요, 간단한 패턴들을 이용해서 매도 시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자, 혹시라도 나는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로 산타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리된 자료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도 나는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정선생 무료 카톡방 들어와 주시거나 정선생 무료 문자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정선생 무료 카톡방 참여해 주시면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정선생 무료 추천주라고 해서 피코그램 보내드렸습니다. 네, 피코그램 보내드리면서 자, 139% 수익 실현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렸었죠. 매도 타점, 매수 타점 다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자, 대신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무료 참여 가능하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에 대해서 더 자세한 대응 전략과 차트 분석 들어갈 텐데 먼저 제 계좌 잠깐 보시고 내용 이어나가겠습니다. 오늘 계좌에 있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있습니다. 네, 저 역시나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의 한 주주로서 더 자세한 설명 드릴게요. 자, 여기서 잠깐 오늘 정선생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고 가실 텐데요. 저는요, 수익이 있는 날만 계좌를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종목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믿고 오셔도 좋습니다. 네, 오늘 계좌 보시면요, 모트렉스, 앱클론, 자, 8거래일 만에 24%, 27% 수익 중이고요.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3거래일 만에 25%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정말 기대가 되고 있는 무상증자 테마주, 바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이 거래일 만에 74% 수익 중입니다. 현재 무상증자 권리락으로 마이너스로 보이고 있지만, 자, 계산을 해보시면 74%가 맞아요, 여러분. 스튜디오산타클로스 지금 차트 보시면요. 어제 점상 갔습니다. 네, 오늘도 점상 갔죠. 그런데 아쉽게도 오늘 살짝 풀리는 모습 나와주었기 때문에 월요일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뜬다면, 자, 매도를 하자. 자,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인 드릴 테니까 빠르게 대응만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오늘 안 보이는 종목들이 있죠. 네, CBI 이 거래일 만에 18% 수익 실현했고요. 카카오 역시나 22%, 그리고 EM플러스 역시나 7거래일 만에 46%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또 며칠 전에 엄청난 종목이 있었는데 바로 피코그램입니다. 피코그램 139% 수익 실현했습니다. 네, 무상증자 권리락 기점으로 상승이 나왔었죠. 점상에 점상, 점상 가면서 시초가 이탈이 나오면서 우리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저 역시나 139% 수익 실현했어요. 네, 저와 함께 해주신 우리 여러분들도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그 외에도 단기간 수익을 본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네, 여러분 현재 힘든 시장이지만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나도 한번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명 또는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무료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선생 무료 카톡방 참여해 주실 수가 있고요. 카톡방 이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피코그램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보내드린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계좌를 이렇게 보여드리다 보면은요, 수익률이 너무 좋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제가 증권사에서 8년 이상 재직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10년 이상 해왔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주식에 대한 많은 노하우들, 매매 기법들이 있겠죠. 그리고 증권사 IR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많기 때문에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신 것처럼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어요. 제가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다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대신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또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참여 가능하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가 맞아요. 네, 무료가 맞기 때문에 우선 문자 보내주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스튜디오산타클로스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앞에서는요, 무상증자를 발표한 종목들의 중요 패턴, 특징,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그렇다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스튜디오산타클로스 무상증자 발표를 11월 22일에 해 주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때 상한가 나와 주었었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요, 발표 다음날 자, 이렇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요, 증권가 찌라시가 이미 돌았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저는요, 담당 IR 담당자분께 이 정보를 미리 들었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공시가 뜨기 전에 11월 18일에 우리 여러분 매수하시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요즘은 빠른 정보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피코그램 같은 경우에도 공시 뜨고 다음날 급락이 나오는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정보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선생 무료 카톡방 들어와 주시면 공시되지 않은 정보들 미리미리 공유를 해드리면서 종목 추천해드리니까요. 여러분 받아보시고요. 자, 어쨌든 1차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하락이 나오죠. 21선 근처까지 하락이 나와주는데 21선을 이탈을 했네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자, 그러면서 권리락이 오늘입니다. 오늘 엄청난 상승 나와 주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어제 점상이 나왔고, 자, 오늘도 점상이 나왔죠. 자, 그런데 제가 봤을 땐 살짝 아쉬워요. 네, 오전에 살짝 풀렸다가 말아 올렸기 때문에 월요일에 시초가 이탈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피코그램 차트 한번 보실까요? 네, 피코그램 차트 보시면요, 시초가 이탈이 나오면서 급락이 나오기 전에, 자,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살짝 풀리는 모습 보이시나요? 네, 살짝 풀렸다가 말아 올리면서 점상 갔습니다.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난 다음에 다음날 시초가 이탈이 나오면서 이렇게 쫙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스튜디오산타클로스 역시 풀리는 모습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월요일 장 시작할 때 시초가 가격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는지 잘 지켜봐 주시고, 자, 시초가 이탈이 나온다. 그럼 무조건 매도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제가 무상증자 테마 굉장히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몇 가지 패턴 매매 기법만 잘 이용하시면서 대응해 주신다면 단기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무상증자를 발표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6월달, 7월달 굉장한 수익 봤었죠. 네, 여러분 이렇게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무상증자 이슈가 많이 없어서 서운했는데 피코그램 터졌고요. 자, 이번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까지 발표를 해주었습니다. 네, 그것도 1대5 무상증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큰 기회입니다. 매수 매도 타점 찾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저 역시나 스튜디오산타클로스 매수 중입니다. 네, 매도 타점 제가 정확하게 제가 매도할 때 사인 드릴 테니까 빠르게 대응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무상증자 발표 나오기 전에 피코그램도 그렇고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도 그렇고 우리 여러분들께 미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사인 드린 거 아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드리는데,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잘 지켜봐 주시다가 진짜로 오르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시면, 자, 저 믿고 소액이라도 정선생과 함께 시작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는 우리 여러분들께는 무료로 제가 카톡방이나 문자로 사인 드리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문자 주시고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